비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동안 주춤했던 봉크가 다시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봉크의 최근 흐름을 좀 보시면 한동안 주춤했다가 자, 강한 반등을 만들었고 다시 조정을 거치며 현재 이 부분에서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흔들림이 아니죠. 시장은 늘 이렇게 주춤, 그 다음 반등, 그 다음 조정, 마지막으로 본격적인 시작, 이 패턴으로 움직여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봉크가 보여주는 흐름은 바로 그 시작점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 이런 자리에서 준비된 사람과 그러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극명하죠. 지금 이 순간이 기회를 잡는 구간일지 아니면 놓치고 뒤늦게 따라붙어서 후회할 구간일지 오늘 제가 확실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준비되셨다면 가시죠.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봉크의 현재 흐름부터 확인해 보면 봉크는 최근 0.030 이 부근에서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여기서 바닥을 다진 뒤 결국엔 반등이 나와줬고 그 이후 다시 0.032에서 0.034 이 구간에서 조정을 좀 거치고 결국에는 현재는 0.035, 0.034 이 부근에서 현재 거래 중에 있습니다. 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닥 다지기 이후 반등이 나와줬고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와주다가 결국에는 재시작 패턴이 명확하게 보이고 있죠. 자, 이제 그러면 제가 피보나치로 좀 대입을 좀 해봤을 때 저점과 고점을 그려보면 자, 이제 명확하게 좀 보이실 겁니다. 자, 일단 제가 핵심 짚어드리기 전에 전 방송에서 제가 0.786 이 부분만 좀 버텨준다면 다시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하지만 이제는 봐야 할 핵심이 조금 다릅니다. 먼저 지지 구간부터 보시면 피보나치 기준 0.618 구간이죠. 자, 이 구간은 최근 눌림에도 반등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단기 하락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핵심 지지선이라는 거죠. 자, 다음은 저항선입니다. 자, 한눈에 찾아보실 수 있으실 건데요. 바로 0.5 구간입니다. 자, 현재 가격대와 겹치는 구간이죠. 이 자리를 결국에는 확실하게 안착을 해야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여기서 상승이 나와준다면 주요 분기점이 자동으로 0.382 구간이 되는데 왜 이 구간이냐? 과거 반등 고점과 맞물리는 자리가 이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거래량까지 같이 돌파가 나와준다면 본격적인 추세 전환 신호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상승 시 목표가는 피보나치 기준 0.236 이 구간입니다. 이게 직전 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 시 강세 흐름은 본격화가 된다는 거고, 반대로 하락 리스크, 하락 시 리스크 관리는 항상 필수라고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핵심 지지선 0.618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0.786 이 구간까지도 충분히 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점은 항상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생각과 동시에 움직이셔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차트만 봐도 지금 봉크가 정확히 분기점에 서 있다는 것이 보이실 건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기술적 자리만이 아니죠.
결국에는 세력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지, 그리고 거래소 안팎에서 실제 자금 흐름은 도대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이거를 잠시 후 제가 차트 이상의 근거, 즉 on-chain 데이터, 그리고 고래지갑의 움직임, 그리고 최근에 포착된 글로벌 흐름까지 제가 교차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확인해 보면 왜 제가 지금이 본격 시작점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 봉크는 지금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닙니다. 차트 뒤에서 실제로 움직이고 있는 건 자금 흐름과 세력의 의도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이 부분을 알면 단순히 오를까 말까가 아니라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가 명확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 자료는 제가 공개 방송에서 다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필요하신 분들께만 따로 정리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봉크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세력 매집 흔적과 자금 이동 데이터 요약본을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준비된 사람만 먼저 보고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자료도 먼저 볼 수 있다라는 거 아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 선택은 나한테 있으니 꼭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 차트만으로 볼 수 없는 진짜 흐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세력의 움직임이죠. 최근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털 때 반대로 고래지갑에서는 매집 패턴이 포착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겉으로는 그럼 이게 조정처럼 보여도 안에서는 늘 말씀드리지만 누군가 판을 짜고 있다는 건데 결국엔 이것은 세력들이다. 두 번째는 on-chain 자금 이동입니다. 자, 거래소에서 빠져나간 물량이 외부 지갑으로 꾸준히 이동 중에 있다. 결국에는 이건 단타성 매도가 아니라 중장기 보유 목적의 자금이 이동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시장의 심리 변화입니다. 자, 가격이 눌릴 때마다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은 불안에 떨지만 그 자리를 세력이 받아내면서 새로운 매집 구간까지 만들어지고 있다. 결국에는 이런 흐름은 보통 본격적인 추세 전환 직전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즉 지금 봉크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세력의 매집과 on-chain 흐름, 투자 심리 전환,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는 구간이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단순한 전망이 아닙니다. 봉크는 이미 바닥 다지고 그 다음 반등이 나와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와줬습니다. 결국에는 지금은 본격적인 시작 패턴에 들어섰고 세력의 움직임들과 자금 흐름이 그걸 뒷받침하고 있다는 거죠. 시장은 늘 똑같습니다. 먼저 준비한 사람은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결국엔 차분히 자리 잡고 여유롭게 지켜보지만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은 흐름이 눈앞에서 터지는 순간 갈팡질팡하며 선택을 강요당하죠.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저는 이런 장면이 실제로 반복되는 걸 수도 없이 확인했고 그리고 이번에도 똑같이 결과는 갈릴 거라는 거죠. 먼저 자리를 잡고 여유롭게 지켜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아까 말씀드렸던 봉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한 세력 매집과 자금 흐름 요약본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더 이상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시간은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차분히 준비를 하실지 아니면 나중에 선택을 강요당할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오늘의 봉크 핵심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차트 흐름상 아까 말씀드렸죠? 주춤했고 그 다음 반등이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온 뒤에는 당연히 조정까지 이어졌다. 그 결국에는 본격적인 시작 패턴에 들어섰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피보나치 기준으로 0.618 이 구간에서 지켜내며 결국엔 반등을 노리고 있고 0.034에서 0.035 그 구간에서 방향성을 정하는 분기점에 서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0.038 에서 0.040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0.046에서 0.050 이 목표 구간까지 충분히 열릴 수 있다라는 점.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과 자금 흐름까지 맞물리면서 차트 이상의 근거가 뒷받침되고 있다는 내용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결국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늘 같은 자리에 머물게 되죠. 오늘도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시간은 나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늘 지켜만 보시지 마시고 행동으로 움직이셔야 한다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